솥불을 빼는데 우리가 이제 솥불이 있으면 이게 솥불을 뭐 친다, 어? 솥불을 이렇게 저 격파를 하듯이 친다 이런 얘기가 있잖아. 어, 그건 최영의 선생, 그건 여담입니다. 최영의, 자, 존칭을 생략하고, 자, 이제, 어, 가라테 하신 분이지. 가라테 하신 분인데, 어, 솥불을 이렇게 뭐, 어, 뭐, 뭐, 잘랐다. 손으로 자를 수는 없고, 어, 쳐가지고 이제 부러뜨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영상이 없어. 어, 여러분도 알겠지만, 어, 저, 저, 흑백 영상 하나가 저, 저 있습니다. 어, 공개된 게. 어, 그거 외에는, 어, 영상이 없는 것 같아. 영상이 있으면 벌써, 벌써 공개됐겠지. 어, 그런데 그거는 연출이 된 거예요. 그 흑백 영상은. 소가 있는데, 소, 이제 소가 이 콧도래가 된 소잖아, 그지? 어, 콧도래가 된 소라면 농우라는 거야, 농우. 어, 그러니까 경작하는 데 쓰던 이제, 어, 소라는 거예요, 그게. 어, 어, 그런 콧도래 된, 어, 소, 이제 그거를 이 붙잡고 있잖아. 이 최영의 선생이 그 영상이 나오잖아. 어, 그거를 붙잡은 상태, 그러면 소가, 그 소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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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 소를 다루기 굉장히 그, 저, 수월해지거든. 그렇게 하고 이제 힘으로 이렇게 서로 때려. 그거는 이제 어떤 일 번, 일 번이지. 어, 그 다음에 이렇게 치는데, 이 쳐가지고 부러지는 그 영상이 없잖아. <laughs> 이게 쳐가지고 이게, 이게 딱 부러지는 거, 그게 있으면 좋은데 없지. 어, 사진도 없고, 그냥 이렇게 뭐, 뭐냐, 뭐, 어, 저 신용하는 사진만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사람이 이걸 이렇게 툭 던져. 그럼 그거를 촬영한 게 지금 영상이 그 이제 남아 있는 건데. 그래서, 어, 어, 제가 저 이천사 년에 저기 저 태릉선수촌 저 서울 공릉동에서 이제 업무 트레이너 할 때 그 근처 을지병원에 김일 선생 입원해 계셨고, 어, 내가 가가지고 책을 쓰려고 김일 선생님한테 박치기를 뭐 본의 아니게 배우고 뭐 이런 얘기는 내가 뭐 한두 번 했는데, 그때 어, 김일 선생님도 어, 이제 오야마라 그러더라고. 뭐 오야마 오야마 하면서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 얘기는 뭐 안 하겠습니다. 좀 부정적인 얘기도 있고 해가지고. 그런데 어 저는 이제 객관적으로 객관적으로 어 객관적으로 이제 최영의 선생이 뭐 이제 뭐, 뭐 솥불을 쳐가지고 제가 잘랐다 하는 게 주장하는 것이고, 어 뭐 그 정도 생각하면 돼. 어 그렇게 하고, 이 솥불을 뺀다 또는 이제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군사적인 목적으로도 솥불을 어, 저, 저 뺄 필요가 있었을 것 같아요. 어, 그런데 어, 사람이 손으로 쳐가지고 이렇게 했을까? 그거는 좀 전통적인 것으로는 어, 좀 보기가 어렵지 않겠느냐. 그래서 전통적인 이제 우리, 우리 문화냐, 우리 문화의 이제 일부라고 할 수 있느냐, 이 솥불을 이렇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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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서 부러뜨리는 게, 어, 그렇지, 그렇게까지 저, 저, 저 얘기하기는 어, 어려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솥불을 어, 뺀다.
어, 이거를 저 협회에서 이거를 전수자 과정에 넣을 필요가 없지. 어, 어. 소뿔을 빼가지고 어떻게 해? 그러면 그 황소고를 어, 어떻게 관리해, 그거를. 어. 그리고 소뿔을 뺀다. 이거, 이거는 이제 어, 전통 문화 일부라고 할 수 있는데, 어, 이걸 저 굳이 이거 저 제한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뭐 이제 여담으로 최영의 선생 얘기했는데, 어, 그거를 이제 친다. 이것도 내가 생각을 했었는데, 어, 수박의, 어, 솥불 잡기처럼, 이 솥불 잡기는, 어, 그게 있으니까. 그런데, 어, 뭐, 뭐, 솥불을 친다. 이게 있으면은 내가 이거를 해, 저, 해, 해야 되겠는데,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그리고, 어, 굳이 뭐, 뭐, 솥불을 뭐 이렇게, 어, 생속으로 뭐 솥불을 막, 막 친다. 어, 어, 그 다음에, 어, 하려고 하면 할 수 있지. 어, 그 다음에 요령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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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넣을 수도 있는 거지. 어, 그 물리적인, 어, 한계, 한계 속에서. 어, 그런데 그것도 굉장히 번거롭고, 그, 불필요해. 어, 뭐 그렇게 한다고 뭐 대단하게 뭐 누가 봐줄 것 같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격파니까 그거는 대체할 수 있는 게 있잖아. 벽돌이나 뭐 보루구나 이런 거. 그거는 뭐 언제든지 그거는 뭐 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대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전통적인 것으로 보기는 좀 어렵지 않겠느냐. 아, 전통적인 것으로. 그렇게 해서 뭐 솥불 치는 거는 뭐, 뭐, 뭐 그 정도. 이거, 이거는 이제 배제가 되는 거지. 배제가 되고. 뭐, 이까지 할 필요는 없으니까. 그 다음에 이제 소 이제 미간이나 정수리를 친다. 이거는 어, 소를 죽일 때, 어, 그리고 이제 도살이라 하잖아요. 도살, 뭐, 어, 도축, 도살 이러는데 예전에는 저기 뭡니까? 이제 백정들. 이제 뭐, 뭐, 백정들이 소를 잡았으니까 뭐 그런 식으로 했겠지. 근데 전통적인 것은 이 소가 있으면 소 이 눈썹 눈썹 사이에 미간이죠. 이 미간에다가 이제 정이 있잖아. 이게 그 송곳처럼 이 두꺼운 거 정, 어, 정에다가 이, 이 딱 떼놓고 그 다음에 막 큰 망치로 쳐가지고 이 두개골을 이렇게 뚫는다는 거예요. 깬다는 거예요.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어, 소를, 어, 소를 우선은 뭐, 이제 주저앉혀야지. 그러니까 딱 떼놓고 쳐버리는 거예요. 그냥, 어, 어. 그냥 막, 이제 단, 단, 단숨에 쳐야지. 어, 치고 또 치고 하면 뭐 소가 가만히 있나. 딱 떼놓고, 어, 이 친다. 또는, 해, 이게 정원이 있는데, 어, 이게 오래된 건 아니고, 한 칠십 년대 정도, 어, 시골에서, 어, 자기가 본 이제 그 정원입니다. 나무가 있잖아. 나무가 있는데, 나무에도 고삐, 소 고삐를 이렇게, 어, 묶어놓고, 큰 나뭇잎으로 소 한쪽 눈을 이렇게 가린대. 큰 나뭇잎으로, 커다란 나뭇잎으로. 어, 그러면 이쪽은 그, 어, 볼 수가 없겠지, 소가. 그러면 이쪽으로 사람이 이 해마를 들고 이렇게 접근해가지고, 어, 소가 이렇게 그냥 멍청하게 있을 때 이 미간 쪽에다 그대로 그냥 해마로 후려 쳐버린다, 이거를. 어, 어. 그렇게 하면은, 어, 이제 자기가 이제, 어, 어릴 때 봤는데, 어, 그렇게 하니까 뭐 소가 막 그 자리에서 막 푹 하고 이제 쓰러지더라고요. 어.
뭐 그렇게도 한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이 좀 전통적인 것 같고, <clears throat> 요즘에는 다 기계 도움을 받으니까, 어, 어, 요즘에는 이제 전기 충격도 하고, 어, 소를 우선 기절시켜 놓고, 그 다음에 도살하는 과정이 있잖아. 뭐 피를 빼고, 그 다음에 껍질을 벗기고 이렇게 되는데, 어, 근데 이제, 어, 우리가 전통적으로 했던 것은 이제 전기 충격을 뭐, 뭐 쓰진 않았겠지. 어, 그 다음에 또 다른, 어, 방법도 있는데 빼고, 그 타격을 하는, 타격을 하는 거. 어, 소의 미간을 해마로 친다. 어, 정을 박, 정을 대놓고 쳐버린다. 이 미간 또는 정수리도, 어, 저 급소거든. 어, 정수리를 이렇게 쳐버린다. <clears throat> 이건, 어, 이것도 전통적인 것으로 볼 수 있지. 전통적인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어, 지금, 어, 지금 이제 하고자 하는 거는 일 번에, 일 번에 국한해서 지금, 어, 해갈 생각입니다. 일 번. 어, 인위적으로 힘을 써서 이제 쓰러뜨리는 거야. 어, 근데 이 번은, 어, 솥불을 뺀다. 뺄 수 있어. 어, 연구를 해가지고, 어, 이거 못하냐? 어, 뺄 수 있는데, 이걸, 이제 그, 그 뒤가 이제 처치곤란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 그런 조건을 만드는 것도 쉽지 않고, 어, 그 다음에 일회성이 아니고, 어, 이제 전수자 과정에서 하려면, 어, 이제 뭐 전수자, 뭐, 뭐, 이제 뭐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생기면, 어, 그때마다 그러면 소, 황소를 데려다 놓고 이제 솥불을 뭐 이렇게 쳐가지고 어떻게, 어, 좀 부러뜨려야 되는데, 어, 이거, 이걸, 이게, 이게 좀, 저, 어, 그렇다. 어, 그리고 이제 전통적인 것으로 보기는 이제 어려우니까, 어, 그리고 세 번째, 어, 소의 이제 미간을 <clears throat> 해마로 치지 않고 이제 손으로 칠 수도 있겠죠. 그걸 예전에 저기, 그러니까 이걸 다 그런 부분이 있었어. 이 천규덕 선생 그게 있었는데 인쇄가 안 됐네. 어, 프로레슬링 이제 천규덕 선생, 어, 이게 저 존칭 생략하겠습니다. 어, 저 최영희 선생님처럼. 자, 천규덕이라는 프로레슬링 하는 분이 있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분이 그런 퍼포먼스를 했어요. 장충체육관에 황소 있잖아. 소를 이렇게 저 가져다 놓고 미간 있잖아. 미간을 이렇게 쳤다고 소도로 이거로. 그땐 당수라 했거든. 근데, 어, 그 사진이 뭐 지금 남아있고, 그 다음에, 어, 그 이제 본 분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어, 그때, 어, 그거를 못 봤어. 그 뒤에도. 근데, 천규덕, 어, 저, 저, 이제 정언으로는, 이제 나중에 정언이지. 마장동에 가가지고, 어, 서울에 있는 마장동, 어, 그 이제 소 도축하는 이제 그 마장동에 가가지고 자기가 이제 연습을 했다 이거야. 그래가지고, 아, 그게 될까, 될까 이랬는데 가가지고 그냥 치니까 소가 쓰러지더라 이거야. 어, 그래가지고 또 몇 번 해가지고 자신감이 있으니까 장충체육관에 방송국까지 불러가지고 했거든, 이분이. 어, 그래가지고, 어, 이제 소를 이제, 어, 이제, 이제 천규덕이 이제, 어, 당수로 잡는다 이래가지고, 그, 저, 티비에도 뭐, 뭐, 이렇게, 뭐, 뭐, 광고하고 했나 봐. 그 장충체육관에서 이제 황소를 이렇게 세워놓고 했는데, 이제 그 본분 얘기는 그래. 그 이제, 어, 자기가 기대를 하고 막 이제 어릴 때니까, 어, 기다렸다, 이거. <laughs> 그래, 방송에 나오더래. 나오는데, 천규덕 어, 선수가 이제 이걸 치는데, 한두 번에 소가 쓰러지는 게 아니고, <laughs> 소가 이래 있잖아. 소가 이래 있으면 여기를 치던데, 옆에 붙어가지고 계속 뭐 치더라, 이거야. 어, 그래가지고, 뭐, 열 번, 뭐, 열대 번 치는데도 뭐 소가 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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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꼼짝도 않고 있더래. 어. 근데 나중에 이제 소가 그냥 귀찮았는지, 저, 천규덕 <laughs> 선생님께는 저, 죄송한 얘기, 이분 얘기요. 소가 귀찮았는지 그냥 이제 앞다리를 이렇게 무릎을 꿇고 이렇게, 어, 그냥 뭐 주저앉더라. 뭐, 그 정도 얘기가 있어요. 그리고, 어, 천규덕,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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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선생 얘기로는 마장동에 가가지고 자기가 소 이제 미간하고 정수리 같은 거 이제 쳤다 이거지. 그래 소가 막 한 방에 그냥 쿡 쓰러지더라 이거. 야, 이거 이제 되겠다 싶어가지고 방송까지 저, 저 불러가지고 장충체육관에서 했거든. 어, 그, 그 자신감이 없으면 못하지. 어, 그런데 이제 그 당시 이제 박정희 때 아닙니까? 박정희 때 그 박정희가 있던 공화당 그 로고가 뭐냐, 황소였거든. 황소. 황소가 공화당 상징이어서. <laughs> 그래가 중앙정보부에서 그 뭐 전화를 했든지 뭐 뭐 뭐 부르든지 뭐 이리 이제 그런 일이 있었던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 그거를 저기 황소로가 어 우리 그 저 공화당 이게 상징이고 로고인데, 어 황소를 뭐 그 저 때려잡겠다 하면은 이 저 저 정규 그 저 선수 어 그, 그, 하면 안 된다. 이제 중앙정보부에서 그랬다 이거야. 충분히 이제 그런 얘기를 할 수 있었던 시대지. 어 그래서 그 천규덕 어, 선수가 어, 선수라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광고까지 다 해놓고 했기 때문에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해서 이렇게 뭐 사정을 했나 봐. 어, 그러니까 이쪽에서 협의가 된 거지. 어, 그러면 한두 번에 황소를 쓰러뜨리지 말고 어, 최대한 많이 때려라 이거야. 황소를 많이 쳐가지고 그 정도로 황소가 힘이 세고 이게 어, 버틴다. 그걸 보여주라 이거 우선. 어, 그걸 우선 보여주고 그 다음에 쓰러뜨리든지 그건 알아서 해라. 이래야 된 것 같아요. 자, 자, 이제 그 얘기 어떤 뭐, 뭐, 이제, 저, 진실 게임 할 필요 없고, 그래서 소를 죽일 때, 어, 어, 전통적으로는 미간, 그 다음 정수리 이거를, 어, 정수리 이거를 해, 해마 같은 거, 그 다음 불에 달군 정 같은 그걸로 이제 망치로 쳐가지고 쓰러뜨리고, 그게 다가 아닌데, 자, 짧게. 이것도 우리 전통적인 것으로 볼 수 있는데, 이걸 지금 재현할 할 필요는 없잖아. 어. 그럼 소가 있는데, 뭐, 뭐, 아니, 내가 그러면은, 어, 저, 저, 해마 들고 와가지고 소가 하면은 저 미간을